안녕하세요. 서산미엘대리점 오세현입니다. 오늘은 곱슬도 심하고 극손상머리 매직 세팅 웨이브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질감은 굉장히 거칠고요. 수분건조증은 당연히 없겠죠. 왜냐면 곱슬로 태어나서 어렸을 때부터 좀 새치가 빨리 나와서 염색 시술이 굉장히 많으셨던 분이세요. 그리고 가늘고, 그리고 끝으로 갈수록 손상이, 끝으로 가면 갈수록 손상이 되게 심각해서 수분이 되게 많이 손실되고 샴푸를 했을 때 물에도 무너지는 상태였거든요. 그리고 결감도 되게 좋진 않죠. 그래서 곱슬도 교정도 좀 원하시고요. 그리고 가볍게 층을 좀 내어서 굵은 웨이브를 원하십니다. 그래서 모질을 샴푸 후에 모발 진단 후에 좀 pH 5 정도 되는 케라틴으로 베이스를 해서 열 처리를 해서 펩타이드를 어느 정도는 조금 pH 안정화와 펩타이드 결합을 어느 정도 좀 전처리로 깔았어요. 그리고 나서 뿌리 쪽은 곱슬이 조금 필요해서 연화를 손상모 약으로 봤는데 그냥 보는 게 아니라 당연히 pH 5짜리 케라틴을 갖고 믹싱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믹싱을 한 다음에 끝에는 극손상과 손상모 약으로 환원양 조절을 하고 끝에 또 당연히 케라틴 베이스로 환원양을 희석해서 연화를 15분 정도 봤습니다. 그리고 연화가 거의 끝나갈 때쯤 저는 로또 테스트를 봅니다. 잡아 당기거나 그런 걸 보진 않고요. 로또 테스트를 보는데 연화가 잘 되어 있어서, 그리고 PPT와 pH를 반반 섞어서 기본적으로 안정화 작업을 한 다음에 샴푸실 가서 워터 케라틴, 저희 미엘에서 나오는 워터 케라틴으로 도포한 2분 정도 방치하고 나오는데요. 결과는 되게 좋게 잘 나왔습니다. 그냥 트리트먼트 없이 젖은 상태인데도 윤기가 되게 잘 올라오네요. 그러고 나서 MC1을 전체적으로 도포를 한 다음에 말려서 매직 피고 끝에 세팅 25로 말았습니다. 그러고 나서 보습 중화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워터 케라틴 2분 방치하고 그 다음에 메리미 도포하고 마무리한 겁니다. 지금 결감 보이시나요? 밸런스도 잘 조정을 해주고 펩타이드 결합도 좀 어느 정도 잘 해주다 보니까 단단하게 컬이 잘 나왔는데요. 당연히 펩타이드만 결합을 해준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라 보습도 챙겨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 미엘 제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PPT에도 보습이 좀 들어가 있는 PPT고요. 저 워터 케라틴은 보습 케라틴입니다. 그리고 그래서 이제 몰질의 질감이 굉장히 단단하면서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메리미도 보습제인 거 아세요? 그 보습 트리트먼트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뿌려주는 트리트먼트인데요. 굉장히 윤기와 질감을 되게 도와주는, 매일 뿌리고 말리기만 하면 되는 클리닉제입니다. 그래서 마무리했을 때 저희는 인스타형 머리는 안 합니다. 그래서 마무리했을 때 컬 되게 결감 있게 탄력 있게 잘 나왔죠. 25컬입니다. 그래서 저희 제품으로, 미엘 제품으로 이렇게 가성비 있고 효과적이고 손상 없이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손상이 많을수록 열펌은 최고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여튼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